예, 안녕하십니까. 배성민입니다. 자, 이거 밀의 원인 규명법 설명하다 말았죠. 그래서 일치법은 이제 결과가 같을 때, 일치법, 차이법을 이제 여러분들이 구별할 수 있겠죠. 그죠? 그 결과가 다 똑같으냐, 요것을 먼저 봐야 됩니다. 예. 결과가 다 똑같을 때 원인을 찾는 것이 일치법인 것이고, 차이법은 일단 있고 있고 없어야 돼요. 결과가 있고, 한쪽은 결과가 있고 한쪽은 결과가 없고, 예, 그랬을 때 어느 요소가 있고 어느 요소가 없느냐, 요것을 찾는 거죠. 일치차이 변형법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섞여 있으면, 섞여 있잖아요. 그게 나중에 이제 사례가 나오는데, 섞여 있으면 일단은 있는 것을 모으고 없는 것을 모으고, 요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있는 것일 때는 어느 것이 공통적으로 있느냐, <laughs> 없는 것일 때는 어느 것이 공통적으로 없느냐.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 두 가지 방법을 섞어 놓은 거죠. 예. 다 있는 것은 있는 요소를 찾는 것이고, 있고 없고니까 있을 때는 있는 요소 찾고 없을 때는 없는 요소 찾아야 되겠죠. 예. 어느 게 없느냐. 예. 그래서 한쪽은 식중독에 걸리고 한쪽은 식중독에 걸리지 않았다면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서 찾는다는 거죠. 공변법은 뭐냐면은 결과와 항상 이제 결과 원인 이렇게 좀 나누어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를 여기 한쪽에 두고, 그 다음에 이 결과를 일으킬 만한 요소들을 나열을 한 다음에 요 요소가 변할 때 요 요소가 똑같이 변하는지, 그러니까 요것이 상승하면 이것도 상승하는지, 이것이 하강하면 이것도 하강하는지, 예, 그것을 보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다면은 A가 X의 어떤 변화에 인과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추론할 수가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 빈도와 교통사고 발생률. 그러니까 휴대전화를 보는 빈도가 업되니까 이것도 교통사고 발생률도 올라가고, 이것이 낮아지니까 이것도 낮아지고, 예. 그러면은 이것이 인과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요게 이제 공변법에 해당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한번 해보면 좀 쉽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나오면 이게 중요하죠. 나중에 모두 배가 아팠다. 그러니까 결과가 다 똑같아. 결과가 다 배가 아픈 걸로 끝났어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의 배를 아프게 한 게 뭐냐, 그 원인이 무엇이냐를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공통되는 것을 찾아야 되겠죠. 공통되는 것을. 그럼 이 중에서 먹은 음식 중에서 어떤 것이 공통되는 음식이냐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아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사람을 적고요. 이 사람이 먹은 음식을 쭉 나열한 다음에 어느 것이 있다, 있다는데 Y를 표시를 하면 되겠죠. 예. 근데 이제 식이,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봤으니까 여긴 다 Y죠. 그러면은 똑같이 공통적으로 다 있는 요소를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다 나머지는 다 어떤 애는 먹고 어떤 애는 안 먹었는데 먹은 게 이 아이스크림이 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아이스크림하고 이 아픈 게 인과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는 이 원인이 possible necessary condition, 그러니까 가능한 필요 조건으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일치법으로 찾은 원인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필요 조건으로 봐야지 이것을 충분 조건으로 보기는 힘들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뭐냐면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은 반드시 배가 아프다 이렇게 되면은 이게 아이스크림이 충분 조건이 돼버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치법에서 찾은 원인이라는 것은 충분 조건이라기보다는 필요 조건으로 보는 게 맞다. 즉 아이스크림을 먹지 않았다면은 아마 배가 아프지 않았을 것이다. 어떤 그런 이러한 의미의 원인까지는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 요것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예. 그러니까 필요 조건에서의 원인과 충분 조건에서의 원인을 구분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일치법에서는 필요 조건으로서의 원인을 가리키는 거다. 차이법은 이야기했죠. 한쪽은 있어야 되고 한쪽은 없어야 돼요. 여기 나오죠. 그러니까 제이는 식중독에 걸렸지만 야는 괜찮죠. 그러니까 한쪽은 있고 한쪽은 없죠. 예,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쪽은 있고 한쪽은 없는 걸 찾아야 되겠죠. 예. 아니 이런 식으로. 예. 한쪽은 아프고 sick이고 한쪽은 안 아프니까 그럼 한쪽에는 있고 한쪽에는 없는 거. 요게 이제 아이스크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이는 아이스크림 먹었고 야는 아이스크림 안 먹었어요. 근데 나머지는 다 똑같이 먹었기 때문에 아마 이것이 이것과 인과적으로 연결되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차이법은 일치법과는 다르게 충분 조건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지만 이 아이스크림을 먹고 먹지 않았다는 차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평가하기는 힘들죠. 이것만으로는, 그죠? 예, 이것만으로는.
그러니까 이것이 있을 때 이것이 있고 이것이 없을 때 이것이 없으면 이것이 어느 정도의 충분 조건으로서의 원인으로 볼 수도 있지만 과연 이 아이스크림이 이 결과를 낳을 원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원인이냐, 중요한 원인이 아니냐라는 것까지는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는 확실하게 말을 할 수는 없겠죠. 그죠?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필요 조건이 아니다라고 했을 때는 없을 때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을, 예를 들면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배가 아프다라는 결과가 난다고 했을 때 만약에 아이스크림이 필요 조건이 아니라면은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먹지 않았는데도 배가 아프다라고 한다면은 아이스크림은 뭡니까? 필요 조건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반면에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은 배가 아프다 라고 했을 때는 아이스크림이 충분 조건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충분 조건이 아니라는 얘기는 뭐예요? 아이스크림을 먹었지만은 absent, 없다, 그러니까 안 아프다라는 거죠. 예. 그럴 때는 이것이 충분 조건이 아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 아닌 것과 충분 조건이 아닌 것은 좀 달라요. 예, 다르죠, 그죠? 예. 없을 때 있으면은 필요 조건이 아닌 것이고요. 예. 있는데도 없으면은 충분 조건이 아닌 거고요. 예. 근데 이거는 이래 말하면 되게 어렵게 들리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좀 쉬운 말이죠. 충분 조건이 아니라는 것은 예를 들면은 뭐 키가 크면은 입사한다. 그러면 만약에 키가 큰 게 입사의 충분 조건이라면은 키가 크면은 반드시 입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것이 충분 조건이 아니라는 얘기는 뭡니까? 키가 큰데도 absent, 입사를 못했으면 그것은 충분 조건이 아닌 것이죠. 예, 그 말입니다. 필요 조건도 마찬가지죠. 필요 조건은 그런데 이제 거꾸로죠. 없을 때 없어야 필요 조건인데 필요 조건이 아니라는 얘기는 없는데도 있어. 그러면 이제 필요 조건이 아닌 것이죠. 예를 들면 키가 안 큰데도 입사를 했어. <laughs> 그럼 뭡니까? 키가 안 큰 것은 필요 조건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예. 키가 큰 것은 필요 조건이 아니라 이 말이 되겠죠. 예. 없으면 없어야 되니까.
자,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섞여 있다. 지문이 이렇게 섞여 있으면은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서 정리를 하세요. 그러니까 배가 아픈 사람은 위에 다 이렇게 몰아서 표로 정리하고, 배가 안 아픈 사람은 밑에 이렇게 몰아서 정리를 하면은 이제 쉽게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 배가 아플 때는 뭔가 있어야 되겠지. 공통으로. 아이스크림이죠. 배가 안 아플 때는 공통으로 뭔가가 없어야 되겠죠. 예. 근데 공통으로 뭔가가 없는 것은 아이스크림밖에 없죠. 그러면은 우리가 아이스크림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것을 일으킨 것은 아이스크림이다. 하지만은 아이스크림이 도대체 얼마나 중요한 원인이냐 하는 것까지는 여기서 말하기는 이제 어렵다라는 거죠. 자, 공변법은 아까 이야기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예, 이것은 똑같아요. 일단은 논리는 이렇게 결과와 그 결과를 일으킬 만한 요인을 일단은 여러분들이 구분을 해놓고 그 다음에 따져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는 어떤 변화를 보는 것이죠. 이쪽이 변화할 때 똑같이 변하는 요소가 있는지, 이쪽이 감소할 때 똑같이 감소하는 요소가 있는지. 예, 그러면은 고요소는 만약에 B하고 Y는 그렇게 변하고 있다라면은 인과적으로 connected, 연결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여기 나오죠, 그죠? 혈압이 증가할 때 뇌파 강도도 증가하고, 혈압이 감소할 때 감소한다면은 두 조건이 인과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이것은 뭐 같은 내용, 예, 그 다음에 이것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로 일단은 그려놓고요. 예, 표를 그려놓고, 결과가 있냐 없냐 라는 식으로 만약에 문제가 출제되었다면 우리가 차이법을 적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있는 곳에서는 있고 없는 곳에서는 없는 그런 요소를 찾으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는 나머지는 다 있는데, 예, 요거 no insecticide, 이 말이 이제 그 뭐 농약 같은 걸 치지 않았다라는 거죠. 예. <laughs> 예. 농약 같은 거를 치지 않으니까, 예, 있고, 농약을 치니까 없고, 그러면 이제 요게 원인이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읽고 나서 이렇게 표로 바꾼 다음에 이 표를 통해서 어느 것이 원인인지를 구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이렇게 섞여 있을 때는 sick, 이제 이 y가 sick이죠. 그러니까 y는 y대로 따로 모으고 이 no는 no대로 따로 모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이제 안 헷갈리겠죠. 예. 뭐 아픈 것에서는 공통되는 요소를 찾아야 되고 안 아픈 곳에서는 역시 똑같이 없는 것을 찾아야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뭐에 속하겠어요? 예. 요 같은 경우에는 지방선거 출구조사 결과 김복현 후보는 53%의 지지율을 얻은 것으로 나타났다. 따라서 김복선 후보의 당선이 유력시된다. 그럼 여기서는 이제 출구조사로부터 전체 투표자 수로 이제 일반화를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러니까 출구조사표에서 53%를 얻었기 때문에 전체 투표자 수에서도 53%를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일반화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논증이 나왔을 때 이것이 뭐 통계적 3단 논법에 속하는 것이냐 아니면 일반화에 속하는 것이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판단을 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예, 그러면은 이제 남은 것은 뭡니까? 남은 것은 결국은 귀납 논증 사례를 쭉 보면서 이것이 어느 종류에 속하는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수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우리가 시험에서는, 예, 그러니까 학교 시험 말고 이 바깥의 시험에서는 뭐 이 귀납 논증이 어떤 종류에 속하냐 이런 문제는 거의 나오지가 않겠죠, 당연히. 않고 <laughs> 이제 뭐 어떤 가설을 강화 약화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리고 이제 뭐 실험 설계했을 때 예, 뭐 실험 설계 조건을 찾는다라든지 뭐 이제 그런 문제들이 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수업 시간에 어떤 문제를 통해서 좀 더 문제를 풀어보면서 어떤 감들을 좀 잡아야 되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예, 귀납 논증도 마스터를 <laughs> 하고요. 예, 조금 싱겁죠, 그죠? 예, 귀납 논증은 특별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 예. 오히려 이제 이 우리 교재에 있는 것 말고 제가 덧붙인 부분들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고, 어렵지만은 반드시 또 알아야 될 부분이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는 화면 녹화가 아니라 다시 이제 칠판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칠판을 쓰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귀납 논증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